매주 화요일은 격주로 부동산 동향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전문가 김지훈 소장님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김지훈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들어 서울과 수도권 중심으로 전셋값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자, 임대차법에 따른 5% 인상 제한의 제약이 풀린 데다가 입주 물량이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는 영향이 반영된 현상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전셋값은 3.3제곱미터당 2,400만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은 서울 수도권을 시작으로 대구와 경북까지 부동산 가격 동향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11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8월 첫째 주에 서울 아파트 전세값은 0.17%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64주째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휴가철이 겹쳐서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는데요. 전세값은 3.4제곱미터당 평균 2,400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KB부동산의 주택가격 통계를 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3.3제곱미터당 전세 평균 가격은 2,417만 원으로 집계됐었으며 지난해 같은 달 2,241만 원에 비해서 176만 원이 오른 가격입니다. 그 예로 서울 한 아파트 단지의 84m 제곱의 경우 지난달 24일 7억 9천만 원의 전세 계약을 체결한 기록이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5억 후반대에서 6억 원 초중반대로 거래된 타입이지만 1년 새에 1억 원 가까이 상승한 것입니다. 지난 2021년과 2022년 기록했던 최고가인 8억 2천만 원의 92%까지 가격이 올라왔습니다. 이런 전세값 상승은 임대차법에 따른 5% 인상 제한 기간이 종료된 영향이 큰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나 입주 물량이 줄어든 것도 상승세를 부추긴 요인 중 하나인데요. 서울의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은 총 23,786가구로 1년 전에 비해서 23.4% 줄어든 수치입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앞으로 더욱 빠르게 올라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세 사기로 인해서 다세대, 다가구 주택과 같은 비아파트의 전세 선호도가 낮아지게 되면서 아파트로 수요가 좀 몰렸으나 입주 물량은 턱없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나 전세가율이 70%를 넘어서게 된다면 매매가와 전세가의 갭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결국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전환되면서 가격을 급격하게 끌어올릴 것이라는 전문가 의견도 있습니다.
네. 전셋값이 계속 오르게 된다면 결국 전세 수요자들도 매매 수요자로 전환될 것이라는 분석인데요. 자, 현재와 같이 전셋값이 폭등하고 분양가마저 오르며 이 많은 수요자들에게 힘든 고민이 생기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현재 서울 부동산의 분위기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전세가뿐만이 아닌 최근 인건비와 건설 자재가 상승으로 분양 가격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의 주택 장벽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주택 수요자들은 인접 지역인 인천과 경기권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서울 민간 아파트의 3.4제곱미터당 분양가는 지난 6월 4,190만 4천 원으로 나타났으며 1년 전에 비해서 무려 31.25%인 998만 7천 원 이상이 상승한 금액입니다. 신규 분양 가격 상승에 전세값까지 상승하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괜찮은 인천과 경기권으로 수요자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국내 인구 이동 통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서울에서 다른 도시로 이동한 전출 인구는 24만 9,900여 명이며 이 중에서 인천과 경기권으로 이동한 인구는 17만 3,900여 명에 달하며 69.6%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과 같이 분양가와 전세값이 계속해서 오르게 된다면 서울에서 인접 지역으로 이동하는 수요자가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반면에 서울을 제외한 지방의 분위기는 아직까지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구와 경북의 부동산 분위기 어떤 상황인지 살펴볼까요?
네. 대구 아파트 전세값은 24년 8월 첫째 주 기준으로 7월 마지막 주 대비해서 0.11% 하락했으며 42주 연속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입주 물량이 있는 달서구에서는 용산과 월성동 위주로 떨어졌고 마이너스 0.22%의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북구에서는 태전동과 구암동 위주로 마이너스 0.14%, 남구 봉덕동과 이천동 구축 위주로 마이너스 0.11% 하락했습니다. 경북의 경우에서는 매매가는 일주일 전보다 0.02% 하락했으며 전세값은 0.05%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대구 부동산 전망이 나쁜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8월 대구 아파트의 입주 전망 지수는 95.4로 조사되면서 지난달에 비해서 무려 12.1포인트 상승한 수치를 보였는데요. 이달 전국 평균 아파트 입주 전망 지수 88포인트와 비교하자면은 대구의 상승폭은 더욱 눈에 띄는 현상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특례보금자리론 등의 정책 대출 상품 출시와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 스트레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도입 연기 등으로 부동산 경기가 나아지고 있다면서 이달에만 전국적으로 3만 가구가 넘는 아파트 입주 물량이 공급되면서 관련 전망지수도 높아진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아파트 입주 전망지수는 신축 아파트의 입주율을 가늠하는 지표입니다. 기준선이 100을 넘게 되면 잔금을 치르고 입주하게 되는 사람이 많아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8월 대구 아파트의 분양 전망지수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전월 대비 15포인트 이상 상승한 91.3을 기록하면서 전국 평균 86.7포인트를 크게 웃돌았는데요. 대구의 분양 전망지수가 전국 평균을 상회한 것은 올해 1월 이후 7개월 만입니다. 지난달 대구와 부산, 경상권 입주율 62.9%로 전월 대비해서 0.5% 개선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구 지역의 부동산 시장은 공급 과잉과 고금리, 대출 제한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7만 5천여 세대라는 물량을 감당하기에는 무리였으며 이로 인해서 미분양이 쌓인 단지에서는 할인이나 장기 임대로 전환하고 분양을 준비 중이던 단지의 경우에는 후분양으로 전환하거나 분양을 포기한 단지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전망지수의 상승이 나오게 된 배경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졌다는 판단이 나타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리고 최근 서울의 아파트 가격 상승과 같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이 좀 들썩이고 있는 것 또한 구매 심리를 부추긴 원인 중 하나로 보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정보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동산 전문가 김지훈 소장이었습니다.